저번 시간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육 문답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제사 문답부터 육 문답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었는데요. 여러분이 그동안 하나님에 대해 개인적으로도 많이 묵상해 보셨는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많이 묵상해 보셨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하나님의 작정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간결하고 짧게 정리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일단 소요리 문답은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소요리 문답은 이렇게 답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작정은 자기 뜻을 따라 계획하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장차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정해두셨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가장 먼저 등장하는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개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작정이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권위를 지닌 존재가 자신보다 아랫사람에게 어떤 것을 하도록 결정해서 내리는 명령을 의미합니다. 즉, 최고의 권위를 지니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에게 어떤 것을 하도록 결정해서 내리시는 명령이 소요리 문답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작정인 것이죠. 그리고 소요리 문답은 이어서 자기 뜻을 따라 계획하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표현에서 우리는 삼위일체에 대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계획으로 번역된 counsel이라는 단어는 의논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한데요. 이것을 우리는 삼위간의 의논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은 삼위간의 의논에서 시작된 것이라는 말이 되는 건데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완전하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무한하시고 초월적인 하나님이시죠. 그렇다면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의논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은 어떤 성격을 지닐까요? 마찬가지겠죠. 완전하고 변하지 않고 실수가 없고 무한하며 우리의 이성을 초월한다는 성격을 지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실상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작정이라는 주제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만큼만, 딱 거기까지만 이해하고 만족할 줄 아는 겸손의 자세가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은요, 매우 신비로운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추론 능력으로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고요. 제한적으로만 알 수 있는 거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엉뚱한 상상을 막 하게 돼서 이상한 길로 갈 수 있거든요. 다시 이어서 볼까요? 소요리 문답은 삼위간의 의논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작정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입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고요. 이어서 이것을 통해, 즉 영원하신 목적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장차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정해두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이러한 작정을 하셨다라는 건데요. 하나님의 영광이 작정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후커는 이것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거기에서 하나님께 이익이 돌아가는 것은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선하심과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여러분, 모든 것이 충만하시고 풍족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익을 취하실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하심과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리고 소요리 문답은 이러한 하나님의 작정의 범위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써있죠. 장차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정해두셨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장차 일어날 모든 일, 즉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도 하나님의 작정 바깥에 존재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엘 위키 목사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은 피조세계에 대한 자신의 계획을 집행하고 계신다 라고 설명해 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필연적으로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작정해 두셨으면 왜 이 세상에는 여전히 죄가 만연하고 왜 여전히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일어나는 거지? 결국 하나님께서 죄의 원인이 되시는가에 대한 문제가 우리의 발목을 탁 붙잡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 짧은 시간에 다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잘 정리되어 있는 신학자들의 말을 인용하는 것으로 이 시간에 설명을 대신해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 바르게 이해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요하네스 볼레비우스의 말인데요. 볼레비우스는 하나님께서 선과 죄를 작정하시는데 전자에 대해서는 원인이 되시는 반면 후자에 대해서는 허용하신다라고 말해줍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선의 원인이시지만 죄의 원인이 되실 수는 없다라는 것이 기독교 신학의 핵심인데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단지 허용하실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죄의 원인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또 질문이 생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죄에 대해서 허용해 주셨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우구스티누스의 말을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악이 존재하는 것이 선하지 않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허용하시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일어나게 하는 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쉬운 일이므로 악이 존재하는 것을 허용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같은 맥락에서 윌리엄 퍼킨스는요, 하나님께서 죄 또한 작정하시는 것이 맞으나 하나님께서는 죄 자체를 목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더 큰 선을 목적으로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이것을 혼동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상한 상상에 빠지기 너무나도 쉽습니다. 이제 이 내용들을 소요리 문답의 표현을 빌려서 한번 풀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이라는 목적을 위해서 자신의 선하심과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죄에 대해서도 작정하시고 허용하셨다라는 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우구스티누스의 말처럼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 다른 모든 것보다 가장 높은 원인, 즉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삶이니까요. 그런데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보면 또 하나의 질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인간에게 자유는 그럼 없어지는 걸까요? 결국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유로운 의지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라는 부분이 우리의 마음에 남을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소요리 문답의 순서를 따라서 제십삼 문답을 살펴볼 때 보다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간단히 이야기하고 넘어가자면 성경은 우리에게 운명론을 가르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일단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가 제십삼 문답을 살펴볼 때까지 기다려 주세요. 자, 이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내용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작정하시고 자신의 선하심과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로 하셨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약속인지, 얼마나 기쁨이 되는 이야기인지 바르게 깨닫게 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조엘 비키 목사님의 말을 좀 인용해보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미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알기 위해 몰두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주께 맡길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정을 알 수 없을지라도 작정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영원히 신실하심을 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나의 인생이 어떻게 될까 두려워 떠는 우리가 아니라 영원히 신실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것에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두 평안한 밤 되시고요. 안녕!